2025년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성과 공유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고성장 클럽 성과 공유회를 우리나라 소프트웨어 산업을 위한 발전을 위해 나아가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고성장 클럽에 정말 훌륭한 기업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성과 공유에 함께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수출액은 전년 대비 거의 2배 가깝게 증가하였고 기업당 매출액도 약 27.3% 향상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네, 장관상 수상자분들 모시고 이렇게 단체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정보통신산업진흥원 원장상 시상이 이어지겠습니다. 네, 함께 하시는 분들께서는 박수로 가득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목표가 원래 손으로 하면 한 15분 정도 걸렸던 거를 6초 정도에 이제 끝낼 수 있었습니다.
플러스 이제 요즘에는 생성형 AI 기반의 AI 솔루션을 만들어서 솔루션을 제공하는 일들을 같이 좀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고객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가지고 비즈니스하고 있습니다. 또 그 툴에서 뱉어내는 어떠한 애플리케이션 산출물들을 가지고 개별적으로 비즈니스하고 있는 스타트업입니다.
해외에서도 많은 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옷에 넣게 되는, 예를 들면 이런 장치들이 들어가서 더 잘 팔릴 법한 옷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일을 하는 기업들 이런 쪽까지 좀 영역을 확대해서 이런 활동을 했고요. 네, 부끄럽지만 이런 상을 주셔서 너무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저희 단체 기념 촬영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고성장 클럽의 성과 공유회, 네, 이렇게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